안녕하세요. 오늘은 샌드박스 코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저희 코인역에서는 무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코인에 대한 많은 정보들을 공유해드리고 있고 자유로운 소통 가능하시니 영상 본문 하단 링크 통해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일전에 샌드박스가 삼양과 협업을 통해 엔에프티 생태계 확장 소식을 알렸었는데요. 더 샌드박스가 지금 현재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큐브, K리그 다양한 분야들과도 협업 및 파트너십을 제휴 중인데, 이는 더 샌드박스에 대한 안정성과 생태계 확장을 통해 지속적인 업데이트를 통해 굉장히 엔에프티 플랫폼 분야나 블록체인 기반을 천천히 더 쌓아갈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이 샌드박스는 블록체인에 기반한 코인으로 가상 세계 내에 탈중앙화된 게임 플랫폼을 만들고 운영하게 되는 프로젝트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엠엠오알피지 게임 종류 중에서도 어드벤처 같은 환경을 구축하기 위해 사용이 되며 지금 시점에서 꼭 필요한 메타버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넷마블이 샌드박스 자회사 이제 에스비엑스지랑 파트너십을 맺었다는 이슈인데, 블록체인 게임 공동 마케팅을 추진하고 있는데 넷마블은 향후 블록체인 자문 게임단 운영을 비롯해 게임 토너먼트 이벤트 개최, 양사 간의 마케팅 협업 등 파트너십 기반 활동도 전개할 계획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제 더 샌드박스가 지난 이십구일 폴리곤에 랜드 배치 준비 완료라고 밝혔는데, 어떻게 보면 이런 이슈들이 폴리곤과 협업을 통해 생태계를 또 확장했다는 이슈입니다. 이번에 또한 더 샌드박스가 씨제이 엔터테인먼트와도 파트너십을 체결했다는 이슈인데요. 씨제이 엔터테인먼트는 이번 파트너십을 통해 더 샌드박스의 가상 부동산인 랜드에 자체 메타버스 공간을 만들기로 했는데, 이를 통해 글로벌 Z세대를 겨냥한 메타버스 콘텐츠 경험을 제공할 계획이다. 씨제이 엔터테인먼트 콘텐츠를 가상세계로 확장하고 사용자들의 직접 체험을 유도해 세계관을 넓혀나갈 예정이다라고 했습니다. 더 샌드박스 코리아 이승희 대표는 씨제이 엔터테인먼트와 협업으로 더 샌드박스 메타버스가 더욱 다양한 장르 엔터테인먼트 체험 콘텐츠로 풍성해질 것으로 기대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씨제이 엔터테인먼트 콘텐츠 알앤디 센터장은 이번 더 샌드박스 협업을 시작으로 다양한 방식의 메타버스 사업을 추진해 나갈 예정이다라면서 사용자가 직접 크리에이터가 되어 오리지널 콘텐츠를 창작하고 공유하는 새로운 차원의 경험을 제공할 계획이다라고 설명했는데, 또 한 번 샌드박스가 생태계 확장을 위해 한 걸음 나아간 모습이죠. 이러한 호재들이 줄줄이 나와주고 있지만 지금 그거에 비해 시세 반영은 아직 생각보다 안 돼서 저평가되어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어제 그 씨제이 엔터테인먼트와 협업 이후에 조금 상승 나와준 모습 또한 보이실 건데, 이 시간 관계상 빠르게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한계가 있어 이 샌드박스에 대한 자세한 진입 시점이나 대응 방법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입장하시면 종목 추천, 뭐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고요. 뭐 차트 보는 법이나 코인에 관련한 모든 정보를 유료 전환 없이 무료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 영상 본문 하단 링크 통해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